계묘생 토끼 여러분들은
네.
내년 상반기에 솔직하게 무탈해요. 무탈한 와중에 좋은 점이 있다면 금전의 운기가 좋아지는 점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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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는 미리 보는 또 운세죠. 2023년 토끼분들 운세인데 87년 이제 36에서 37이 되시는 정묘생 분들부터.
37 되시는 우리 정묘생 가장 조심할 게 정묘생 토끼분들이 올해도 되게 2022년에도 되게 힘드셨는데 2023년도 솔직하게 나아지는 추세에
네.
라고 하더라도 나아지는 사람은 20, 30%밖에 안 돼.
네. 아.
막상.
네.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하려고 하더라도 겁이 나.
네.
왜냐면 지금까지 운기가 별로였기 때문에.
음.
36 되시는 분들은 이동, 변동, 상황이 아주 많이 가장 많이 치고 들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일적인 부분에 있던 내 가정적인 부분에 있던 좋지 않은 소리가 나올 확률이 더 높아요.
네. 음.
그래서
사람 간의 이별도 몸 이런 거 되게 되게 잘 챙겨야 되는.
그 다음으로 75년생 49이 되시는 이제 을묘생 분들입니다.
49 되시는 을묘생 여러분들은 마찬가지로 가장 조심해야 될 건 내 건강이에요.
네. 네.
내년 49이 되시는 이 토끼 해운년에는 좀 뭐랄까
네.
속병을 앓을 수가 있고 우울증, 화병 이런 걸로 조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찬바람이 불 때는 그럴 수 있어.
네.
근데 봄바람이 불지? 그러면 조금 안정을 타다가. 그래서 설 세고 봄바람이 불기
전까지는 조금 안정이 필요한 시기. 그리고 을묘생 여러분들 만약에 사업을 한다든지 사업을 하면 안 좋아요.
안 좋다.
되게 되게 안 좋아요. 워낙 이 나이에 인간의 덕도 없는 분들이 상당히 많고 금전, 귀인의 복이 상당히 좀 떨어져요.
네.
현저히 떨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힘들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63년 61가 되는 계묘생 분들이에요. 이분들은 좀 어떻게 될까요?
계묘생 토끼 여러분들은
네.
내년 상반기에 솔직하게 무탈해요. 무탈한 와중에 좋은 점이 있다면 금전의 운기가 좋아지는 점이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좋은 점이 있다면 귀인이 들어오는 형국이에요.
네.
내가 알고 있던 사람이고 만약에 몰랐던 사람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금전의 복에 있어서 아니면 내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 누군가가 끌어주는 형국이에요.
네. 네.
그래서 취직을 못하거나 좀 시국상 좀 어려운 일이 좀 일적인 부분에서 있었던 분들은 좀 진취적으로 쭉 뻗어나갈 수 있는 운기가 들어오고
있다는 점인데 가장 중요한 거는
부동산 쪽으로 만약에 변동사항이 좀 있으신 분들은 좀 잘 알아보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내 집을 매매하는 거든 집을 이동하는 거든 자칫 잘못하면 약간의 사기수와 내가 좀 뭔가 명의 변경에 있어서인지 약간 좀 골머리를 앓아야 되는 운기거든요.
네.
그래서 그것만 딱 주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